자, 요번에는 여기다 s를 붙여줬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s, 뭐, improving, 아, 이거 to를 빼고, 그 다음에 moved, 그리고 to win이 아니라 winning, 여기는 inspired, 여기는 was watched, 여기는 is를 써도 되고 was를 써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be prepared가 아니라 prepare, 이거는 became. 자, 이제 분석해 볼까요? 자, 요번에는 ing가 오면서 동명사 주어를 쓴 거야. 그러니까 얘가 주어예요. 자, 마라톤을 달리는 것은, 그래서 여기도 또 안에는 이렇게 구분 분석이 되겠지? 자, 다음에 동사. 동명사 주어는 당연히 단수 취급하니까 S. 높은 수준의 이거를 요구합니다. 자, 주어, 동사, practicing together. 함께 연습하는 것. 그냥 분석하지 말고 이렇게 목적어라고 하자. 자, as는 여기서 because처럼 해석이 됐고, 그래서 주어, 당연히 3인칭 단수니까 s를 붙여줘야죠. 자, 전명구 player are focused. Be focused 하면 뭐뭐에 집중하다. 이거는 능동이랑 수동, 능동으로 써도 수동으로 써도 의미가 똑같아. 그 다음에 이거는 전치사 뒤에는 to부정사 못 쓰지? 전치사 뒤 동명사. 자, 그 재빠른 선수는, 자, 하면서 콤마 다음에 ing가 나왔으니까 뭐겠어요? 분사구문이지? 자, dribbling, dribbling the ball. 굉장한 솜씨로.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 자리였던 거야. 그러니까 moved 써도 되고 moves 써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현재 시제로. 하여튼 여긴 동사 자리야. 여기가 분사구문이야. 재빠르게. 이거는 뭐 전명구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요번에는 ing가 나왔는데 요번엔 동명사 주어가 아니라 분사구문입니다. 뒤에 보니까 콤마가 있죠. 자, 그러니까 열심히 몇 개월 동안, 이럴 때 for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뭐뭐 동안이라고 해석하잖아. 그러니까 몇 개월 동안 열심히 연습하면서 그 팀은 자신감 있게 되었다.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예요. 그 시합을 이기는 것에.
그 다음 <coughs> 주어, 동사, 더 열심히 이전보다도. 자, 그러면서 콤마 나오면서 여기는 분사 구문이 시작이 된 거야. 당연히 PP겠지, 이건. By로 나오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 여기 수동태를 쓴 이유는 목적어가 없잖아. 딱 봐도, 그죠? 그 다음에 as는 뭐뭐 하면서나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해도 뭐 여기는 상관은 없겠다. 그것이 방송되었기 때문에 인터넷. Broadcast는 참고로 broadcasted를 써도 되는데 그냥 broadcast, broadcast, broadcast 현재 동사 원형, 과거 시제 동사, 과거 분사가 다 똑같은 애야. 그러니까 put, put, put 얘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얘가 주어. 여기에 were는 과거 시제 동사가 아니라 PP죠. 뒤에 명사 목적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꾸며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 트로피가 전시된 거잖아. 목적어도 없고 뒤에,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is, was 다 된다 그랬죠? 자, 그 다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이거는 시간 부사야. 목적어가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그대로 놔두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대비하기 위해서. 다가오는 토너먼트를 위해. 그 다음에 prepare는 뒤에 전치사 for를 다니고 나면서 prepare for가 들어가면은 위해 대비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해석해요. 그러니까 수동태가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숙어를 알고 있으면 문제풀이가 쉽다는 얘기지. Prepare는 무언가를 준비하다고 prepare for는 뭐뭐를 위해 대비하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주어. 자, who는 당연히 명사 뒤에서 꾸며야겠죠? 그 다음에 이 자리는 동사 자리였던 겁니다. Become 동사 뒤에는 주격보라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까지.